치매에 관한 관심은 끊이지 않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최신 건강 정보를 보실 수 있어요. 아직 근본적인 치료법이 없는 만큼 예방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문제는 환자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는 점인데요. 중앙치매센터 조사에 따르면 2023년 국내 65세 이상 인구 946만 명 중 약 98만 명이 치매를 앓고 있으며 보건복지부는 2050년이면 환자가 300만 명을 넘어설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세브란스 병원 정신건강의학과 김호수 교수의 설명을 들어보겠습니다. 치매는 한 가지 병이 아니다. 치매는 뇌가 퇴행성 변화를 겪으며 다양한 인지 기능이 감퇴되는 증후군을 통칭합니다. 대표적으로 알츠하이머 치매, 파킨슨 병 루이소체 치매, 그리고 뇌혈관성 치매가 있습니다. 알츠하이머 치매는 주로 기억력, 판단력 저하 같은 인지 증상을 보이는 반면 파킨슨 루이소체 치매는 걸음이 느려지거나 표정이 없어지는 등 운동 증상이 동반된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또 뇌혈관 질환이 원인일 수도 있어 정확한 진단이 치료 방향에 매우 중요합니다. 치매의 원인과 발병 메커니즘. 알츠하이머 치매는 베타아밀로이드와 타우 단백질이 뇌에 쌓여 신경세포를 파괴하며 발생합니다. 파킨슨 병 루이소체 치매는 알파시뉴클레인 단백질이 뇌 속 도파민 신경세포를 침범해 도파민이 줄어드는 과정에서 나타납니다. 정확한 진단은 신경심리검사와 양전자 방출 촬영 PET를 통해 어떤 단백질이 어느 부위에 축적됐는지 확인하여 가능해집니다. 치료와 약물 효과. 알츠하이머와 파킨슨 루이소체 치매 모두 뇌 속 아세틸콜린이 줄어 발생하는데 이를 분해하는 효소를 억제하는 약물이 증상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알츠하이머 환자에게 종종 나타나는 망상이나 예민함, 공격성은 NMDA 수용체 길항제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파킨슨 루이소체 치매의 운동 이상 증상은 도파민제로 개선되지만 환시나 인지 저하를 악화시킬 수 있어 전문의의 세심한 조절이 필요합니다. 치매 예방을 위한 생활습관. 누워만 있는 시간을 줄이고 걷기 같은 규칙적인 운동을 꾸준히 하기. 단순 암기보다 배운 내용을 활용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가르치는 활동으로 뇌에 자극하기. 무엇보다 사람과의 대화, 사회적 교류를 늘려 뇌를 활발하게 유지하기. 양질의 단백질 섭취를 늘리고 음주는 완전히 끊기. 결국 치매 예방의 핵심은 몸을 움직이고 두뇌를 쓰고 사람과 어울리는 것입니다.